안녕하세요. 영공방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저희 영작 speaking 세션 제가 이미 두 타임 진행을 했었죠. 근데 그 두 타임 진행하면서 자막 작업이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자막 작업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동영상이 올라가는 빈도도 되게 좀 낮아질 수밖에 없고, 영어 공부는 사실상 질도 중요하지만 많이 연습을 해야 되는데 충분히 연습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도 많이 올라가지도 않게 되고 해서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어떤 게 최대한 효율적인 방법일까? 라는 생각을 해서 이러한 형태로 좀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 점 꼭 참고하시고요. 노래를 틀면서 진행할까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형태로서 이제 수업을 좀 진행을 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3회 정도 올릴 거예요. 월, 수, 금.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아침 타임에 제가 항상 이 스피킹 영작 문장으로 저희 영어 공부하는 시간 세션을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바쁘면은 특이한 상황이 생기면 못 올릴 수 있겠지만 최대한 이 약속을 좀 지키도록 노력할 거고요. 본인들도 많이 들어오셔서 반복해서 보시면서 좋은 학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바로 한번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를 커트 없이 그냥 바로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말도 좀 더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하지만 이 또한 익숙해지겠죠? Alright guys, so let's kick a start the first line today. 오늘 첫 번째 문장 뭡니까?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친구한테 한 말이에요. 야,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자, 이 문장을 영어로 하면 뭘까요? 생각해 보세요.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생각해 보셨나요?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이 문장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문장을 너무 어려운 문장만 공부하려고 하지 마시고 아주 기초적인 문장부터 시작해서 기본기를 잘 쌓아 나가시길 바랍니다. Alright guys, so you always have to start off the sentence looking at the subject. 항상 문장 시작하실 때 가장 기본기입니다. 주어 동사예요. 주어 동사. 문장의 주인공이 누군지를 빨리 추려내세요. 너죠, 너. 그래서 뭐야? You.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아는 거 먼저 빨리 뱉어내 가면서 생각하시면서 영어 하셔야 돼요. 한꺼번에 문장 만들어 놓고 하지 마세요. 절대 안 됩니다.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You 외치시면 돼요. I see a lot of people just popping out the vocabularies, just picking up the vocabularies they see. 그냥 눈에 보이는 단어만 내 뱉어내신 분들이 있어요. 너 첫째 날, first day, 2시간, 2 hours, 늦었다, late. 단어만 가지고 문장이 만들어질 수는 없습니다. 본인도 꼭 기억하시고요. 문장은 내가 어떠한 순서로 어떠한 개념을 가지고 문장을 뱉어나가는지 습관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주어 you 뱉어내시고요. 그 다음에 동사 생각하시면 돼요. What's the key action, guys, in this line? What's the key action? 가장 중요한 키 행위가 뭡니까? 늦었다라는 거죠. 행위라기보다는 어떠한 상태가 가장 중요한 문장이에요. 늦었잖아. 이거를 항상 우리는 좀 말미에 집중하시면 돼요.
너, you. 그 다음 뭐예요? 늦었다. 늦었다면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거는 뭡니까? 바로 late라는 형용사가 떠오르실 거예요. An adjective. Remember that, guys. Adjective, it's not a verb. 형용사는요, 어떤 행위가 아닙니다. 동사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항상 형용사를 행위로서 표현할 때는 뭐와 함께 같이 쓴다? be동사랑 같이 쓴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형용사는 항상 be동사랑 같이 어울려서 구체적인 행위를 만들어냅니다. 늦다라는 말이죠. 늦다. You be late. You be late. 그래서 late라는 형용사가 be동사랑 같이 쓰인다. 하지만 우리 중요한 게 진짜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자, 동사를 선택했으면 동사에 항상 뉘앙스를 주셔야 돼요. 동사는 어떤 행위나 상태를 표현할 뿐입니다. 그 구체적인 뉘앙스가 중요한 거예요. 늦었다라는 건지, 늦을 거라는 건지, 늦었었다는 건지, 늦어야만 하는 건지. 구체적인 뉘앙스. 항상 동사를 생각할 때 구체적인 뉘앙스를 동시에 생각합시다. 그게 뭘까요? 어떤 동사의 뉘앙스를 정해주는 건요. 첫 번째. 이거 아주 중요한 습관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한 습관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어떤 구체적인 시제를 선택해서 뉘앙스를 정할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뭐예요? 시제뿐만이 아니라 어떤 구체적인 조동사의 선택이 될 수도 있어요. Alright, so you're gonna have to think about what tense or auxiliary verb, okay? What tense or an auxiliary verb. 어떠한 시제냐, 어떠한 조동사냐, 이 선택이 너무 중요해요. 그럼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이미 첫째 날에 일어난 일이죠. 과거에 이미 진행되었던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뉘앙스는 시제로 선택을 할게요. 어떤 시제일까요? 맞아요. 과거형입니다. 자, 그래서 문장을 저희는 바꿔보는 거죠. be동사의 형태를 어떻게 과거형으로 You were late. Hey, you were late. be동사의 과거는 were. You were late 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추가적인 정보. 첫째 날에 2시간 늦었대요. 그냥 늦은 게 아니라 2시간 늦었대요. So we need to add on extra information. Any time, location, places you have in the sentence, you need to add on. 자, 이렇게 추가적인 정보, 시간, 장소, 때에 대한 언급은 추가적으로 연결시키면 돼요. 그때 우리가 상당히 뭐가 중요합니까? 전치사의 선택이 상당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Alright, so you need to choose the right preposition to talk about any time information, places or locations. 시간, 정보, 장소, 때에 대한 언급은 항상 전치사의 선택이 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이때 이 전치사의 선택이 절대 외워서 하시면 안 돼요. 구체적인 개념을 이해하고 선택이 되셔야 됩니다. 자, 첫째 날은 너무 쉽죠. 첫째 날이 뭐예요? First day.
First day. 근데 중요한 거는 전치사의 선택이 되셔야 돼요. 그냥 you were late first day 하지 마시고 첫째 날에 하면 전치사가 뭐가 떠오를까요? 바로 전치사 on을 쓰게 됩니다. 자, 전치사 on을 써야 하는 이유는 자, on이 가지고 있는 개념 중에 하나가, 그죠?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 사실상 접촉을 의미해요. 전치사 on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뭘 의미한다? 아, 잘 안 보이네, 그죠? 전치사 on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접촉이에요. 뭔가가 닿아 있으면 다 on입니다. 이해 가셨죠? 뭔가가 닿아 있으면 다 on이에요. 근데 이걸 또 너무 물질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물질적으로만 우리 책상에 펜이 있으면 뭐야? 펜이 책상에 닿았기 때문에 the pen is on the table 이라고 하겠죠. 자, 닿아 있는 거는 다 on이에요. 근데 우리가 꼭 물질적으로만 따지지 마시고 시간상으로 따져볼 수 있어요. 어떠한 행위가, 그렇죠? 어떠한 행위가 어떤 시간에 딱 맞춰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너 시간에 딱 맞춰서 오다, 시간에 딱 맞춰서 무엇을 한다라고 할 때 시간에 딱 맞춰서를 뭐라 그래요? 우리가 on time이라고 하거든요. 이해 가셨나요? 이게 바로 전치사 on의 개념을 이렇게 좀 넓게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는 거야. When you guys are mentioning specific dates, alright? When you guys are mentioning what? Specific date. 월요일이면 월요일, 화요일이면 화요일, 수요일이면 수요일, 내 생일이면 내 생일에, 네 생일이면 네 생일에 아주 구체적인 날짜죠. 그걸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주 구체적으로 딱 맞아 떨어지는 그 날짜에 on을 쓰시면 돼요. First day, second day, last day 뭐가 됐던 간에 다 on인 거예요, 결국은. 절대 외우지 마세요. 요일은 on이다 라고 외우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구체적인 개념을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정리합시다, 빨리. 야, 너 첫째 날에, 뭐야, 문장 다시 볼까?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야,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라는 문장 어떻게 가는 거야? 일단 한번 좀 치우고 갈까요? 색깔 되게 예쁘지 않아요? 영공방 저 위에 있는 저거 색깔 진짜 예쁘네. 제가 이게 첫 세션이잖아요. 이러한 방향으로 제가 영상을 만드는 게 첫 세션이어서 아직 좀 많이 부족하지만 이 동안 제가 많이 진행하다 보면 되게 익숙하고 편해질 것 같아요. 편해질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또 듣기 편하실 테고 재밌게 저랑 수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야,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주어는 you, 늦었다, late. 하지만 형용사는, 그죠? 항상 비동사랑 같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행위를 표현합니다. 늦었다, be late. 하지만 동사는 뉘앙스를 건드리죠. 어떻게 건드렸습니까? 과거형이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인 거니까 과거형으로 you were late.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추가적인 시간 정보였죠? 첫째 날에 구체적인 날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첫째 날에.
적어볼까요? 첫째 날에 여기 lag이 좀 있네요. 그죠? On your first day. Hey, you were late on your first day. You were late on your first day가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뭔가 빠뜨린 거 있지 않나요? 그렇죠. 2시간 늦었대요. 그냥 늦은 게 아니라 2시간 늦었대요. 자, late이라는 형용사 앞에서 시간 정보에 대한 언급을 많이 써요. 그냥 늦은 게 아니라 2시간 늦었다. 그래서 뭐야? 2 hours late. 10분 늦었으면 뭐야? You were 10 minutes late. 이런 식으로 형용사 앞에서 시간 정보에 대한 언급을 꼭 해주세요. 얼마만큼 상태가 어떻게 되었다 라고 해서 형용사 앞에서 시간 정보 언급을 많이 써요. You were 2 hours late. You were 10 minutes late. 이렇게 쓰시면 돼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본인들 야, 너 키 몇이야? 그러면 나 키 180인데 그죠? I'm 180 centimeters tall 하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죠? 에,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문장을 그냥 외우시면 안 돼요. 항상 이런 거 잘 살펴보셔야 돼요. 얼마만큼 키 크냐? 180cm 키 크다. 상태의 정도를 형용사 앞에서 이렇게 숫자의 개념을 언급하시면 되는 겁니다. I'm 180 centimeters tall. 한강의 수심이 몇 미터야 그러면 한강의 수심이 뭐 100m다 그러면 the Han River's depth is 100 meters 하지 마시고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Han River is 100 meters deep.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It's 100 meters deep. It's 100 meters deep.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자, 그래서 야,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문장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렵지 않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저희 최대한 많이 문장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영어에 대한 감각 정말 좋아집니다. 저 믿으시고요. 제가 최대한 많이 도와드릴게요. 자, 그래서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You were 2 hours late on your first day. You were 2 hours late on your first day. 라고 하시면 되겠죠. 저희 그 구글 Translate 한번 이걸로 한번 살펴볼까요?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요즘 구글 Translate 너무 잘 돼 있어요. 그죠? 얘네 어떻게 잘 잡아내는지 한번 볼까요? 기대되네요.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갑니다.
와, 여러분 보셨나요? 들어볼까요?
You were 2 hours late on your first day.
Oh my god. 와, 이때까지 뭐 한 거야? 야, well done, Google. Great job. 와, Google Translate 이거 장난 아니네 이제. 야, 보셨나요? 똑같아, 똑같아. You were 2 hours late on your first day. Wow, you were 2 hours late on your first day. 와, 미쳤어, 미쳤어.
You were 2 hours late on your first day.
Oh my god, you were 2 hours late on your first day. 저 지금까지 뭐 한 거죠? 여러분, 하지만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하나 의미를 가지고 알고 이해하면서 문장을 내가 생각하면서 말을 뱉어가면서 하시는 게 중요하지. 이렇게 맨날 Google Translate 찾다 보면 영어가 실질적으로 늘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재미로 하는 거예요. 재미로. 재미로. 이런 그 Google Translate가 우리 언어 실력을 향상시켜 줄 수는 없어요. 하나의 그냥 대체 방안만 될 수는 있겠죠. 아무튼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문장, 너 첫째 날에 2시간 늦었잖아. 뭐라고요? You were late. You were 2 hours late on your first day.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 때 또 더 좋은 문장, 재밌는 문장으로 조금만 부분도 놓치지 않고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자세히 저랑 공부하면서 영어가 잘 되는 그날까지 제가 계속 많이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맞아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이 수업이 좋으셨으면 구독하시고요. 제가 최대한 자주 올려드릴 테니까 알람 설정해 놓으시고 그때그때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